저를 감동시킨 한 청년이 있습니다. 그의 한국 이름은 최준섭입니다. 너의 목소리가 보여 존박편에 출연한 실력 있는 아프리카계 미국인 조셉 붓소입니다. 그는 사실 한국에서 버스킹을 하고 있는 청년입니다. 오하이오 주립대를 졸업한 아프리카계 미국인입니다. 그가 버스킹을 시작한 이유는 듣는 이들로 하여금 자신의 은사를 사용해 복음을 전하도록 도전을 주기 위함이었다고 합니다. 그의 찬양에는 흥이 있고 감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살리고 도우셨다는 아름다운 간증과 은혜가 있습니다. 그는 한국에 와서 마커스 찬양 집회를 통해 은혜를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한국 사람들도 한국인들 앞에서 찬양 공연을 하는 것이 쉽지 않고 그것도 길거리에서 버스킹 공연을 한다는 것이 너무나 힘든데 보는 눈이 많은 이태원, 홍대, 신촌 길거리에서 앰프 하나 마이크 하나를 들고 찬양을 부릅니다. 손을 높이 들고 자신이 만난 하나님을 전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예수님은 진짜 살아계신 분이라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복음을 전하겠다는 일념으로 버스킹을 하는 그가 참 대단하고 멋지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에는 제가 한국에 복음을 전하기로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저를 한국에 보내신 것이라고 믿어요. 내가 만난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나를 살리신 하나님이 너무 감사해서 그 사랑을 누군가에게 전하고픈 마음, 그 감사함을 또 다른 사람에게도 나누어 주고픈 마음, 내가 하나님을 만나 기쁘고 살아났으니 내 옆에 죽어가는 사람 살려야 한다는 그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평생 잊지 않기를 응원하고 축복합니다.